날마다함께하는매일기도.
이 사람이 마리아의 아들 목수가 아니냐. 야고보와 요셉과 유다와 시몬의 형제가 아니냐. 그 누이들이 우리와 함께 있지 아니하냐 하고 예수를 배척한지라. 주님, 예수님의 고향 사람인 나사렛 사람들이 자기들이 알고 있던 기존 모습 외에는 수용하려고 하지 않는 선입관 편견을 봅니다. 이 사람들은 철저히 출신과 직업, 외모, 혈통, 학벌, 소유의 기준으로 보는 외모로 사람을 판단하는 이들입니다. 주님의 말씀에 외모로 판단하지 말고 공의의 판단으로 판단하라 하시고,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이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들의 모습인 것을 봅니다. 사도 바울이 주님을 믿을 때 눈에 비늘이 벗겨진 것처럼 다시 우리의 눈에는 비늘이 벗겨져 참된 것을 보게 해 주옵소서. 예수께서 나사렛에서는 아무 권능도 행하실 수 없어 다만 소수의 병인에게 안수하여 고치시고 저희의 믿지 않음을 이상히 여겼더라고 하신 주님, 믿지 않음으로 하나님께서 어떤 기적과 권능과 능력을 행하실 수 없었던 것을 보며 오늘도 믿음이 없어 하나님이 아무 일도 하실 수 없는 어리석은 삶을 살지 않게 하옵시고 더욱 말씀을 깊이 묵상함으로 믿음의 삶을 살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내 삶에 오늘도 마음껏 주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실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